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돌팬티입니다. 오늘은 사실 영상을 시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의 공습, 그리고 전쟁으로 번질 수 있는 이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우리나라 주식시장 상황을 다뤄야 한다는 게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전쟁은 언제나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흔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파장을 일으키니까요. 전쟁이라는 건 숫자나 그래프로는 절대 다 담을 수 없는 인간의 고통과 두려움이 깃든 현실이니까 이런 걸 이야기하면서 주식 이야기를 한다는 게 조심스럽고 또 숙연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고 투자자로서 살아가는 한 이러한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에 대해 대규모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이 다수의 전투기 편대, 드론, 그리고 순항미사일까지 동원해서 말입니다. 이란은 처음에 피해가 없다고 했지만 결국 시설의 일부 손상, 그리고 민간인 및 군인 사망 발표가 나왔고 외신들은 핵심 인프라 타격에 성공한 것 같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공격 후에도 필요하다면 다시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왜 지금이었을까? 왜 지금 이 타이밍이었을까? 자, 첫째, 국제원자력기구에서 이란이 무기급 농축 우라늄을 재생산하고 있는 정황을 포착했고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메시지를 받은 겁니다. 둘째, 최근 몇 달간 이란은 하마스, 헤즈볼라, 후티 반군 등 대리 세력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자극해왔습니다. 셋째, 정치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는 정부의 지지율이 흔들리고 있으니 강경한 안보 대응이 정치적 반등 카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란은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공습 직후 이란 혁명수비대는 이스라엘 전역이 보복 대상이다 라고 발표를 하며 단기 보복이 아닌 장기전에 나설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엄중하게 응징하겠다며 100대 이상의 무인항공기를 출격시켰습니다. 두 국가는 전면전을 벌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력과 공군력을 자랑하지만 장기전에 취약한 국가입니다. 반면 이란은 대규모 군 병력과 드론, 미사일 전력을 기반으로 비대칭전을 벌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양측이 전면전으로 치닫는다면 이스라엘은 미국의 지원 없이는 버티기 어렵고 이란은 내부 경제 상황상 장기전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즉 둘 다 전면전을 피하고 싶지만 오해나 충돌로 상황이 급격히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더 민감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시장 반응입니다. 이번 공습 이후 국제유가는 우리나라 시간 기준 13일 금요일 오전 한때 13%까지 상승하며 배럴당 77.58달러까지 찍었고 현재는 7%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천천히. 일봉. 네.
네, 7%에 마감을 했습니다. 다른 곳들도 일봉이랑 가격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금선물도 1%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일봉을 보시면 고가 갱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기업 레이시온입니다. 장전 프리장에서는 5% 시간에 급등을 했으나 지금은 현재 3%대로 마감을 했습니다. 얘네도 지금 신고가 부근입니다. 환율도 한번 가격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환율의 일봉은 좀 이렇게 내려가 있기는 한데 1366원 네, 마감을 했습니다. 천연가스 선물도 확인을 해볼게요. 2% 정도 상승을 했고 일봉의 모양은 현재 이렇습니다. 네, 장중에 소폭 들었고 나스닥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스닥은 1.2% 정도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는 흥구석유가 시장 대장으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전쟁 관련주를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일봉 위주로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흥구석유, 한국유전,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극동유화, S-오일 2,500억이 터졌네요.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해서 대성에너지, GSE, 해운 관련해서 흥아해운, 거래대금 2,500억입니다. STX 그린로지스, 대한해운, 그리고 방산 관련해서도 봐볼게요. 빅텍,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풍산, LIG넥스원, 대성하이텍. 전쟁 관련주 해서 수급이 큰 의미가 저는 대부분 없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흥구석유가 대장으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흥구석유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급을 봐야 할 전쟁 관련주들은 있습니다. 한화시스템도 보면 기관의 매수가 연속적으로 보입니다. 기관 매수의 연속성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한국항공우주 역시 신고가 라인에서 외인기관의 양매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10만 6,500원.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풍산, LIG넥스원, 해운주, 그린로직스 이런 애들은 수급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전쟁 관련주들을 보면서 또 체크해야 할 것들이 뭐가 있냐면, 얘네들은 뉴스에 맞게 확산되고 움직이기 때문에 미국 선물지수와 유가, 금, 천연가스주, 미국 방산주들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전쟁 관련주 외의 종목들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넥슨게임, 텐센트 인수설이 있는데 제대로 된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천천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LGCNS는 첫날 상장일 당시 최고가 61,900원을 뚫어놓은 상태고, 지금 이 시점에서 종목이 고가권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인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타 매매자들이 볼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저도 좀 궁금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전기술, 원전 관련주죠. 전일 지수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이 한전기술은 쭉 상승을 해줬습니다. 상승을 하고 버티는 흐름이 나와서 대부분의 단타 매매자들이 보면서 아마 이 구간에서 매매들을 많이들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한전기술 역시 기관 매수의 연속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필옵틱스입니다. 자, 얘도 역시 수급의 연속성도 있고 여기 보시면 뉴스가 하나 떠 있습니다. 유리기판주와 방산주의 동행, 창업주들 상대 회사 이사 견임. 두 회사에 따르면 필옵틱스를 창업한 한기수 회장은 RFHIC 비상무이사로 있고 동생 조덕수 대표와 세운 조선열 회장은 필옵틱스 비상무이사로 재직 중이다. 얘도 방산으로 엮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대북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네도 뉴스가 가장 중요한 종목들이라서 현재 고가권에 있는 상태입니다. 수급 한번 그냥 체크만 해볼게요. 체크만. 네. 외인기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헥토 파이낸셜, K사인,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가 키움에서 증백으로 바뀌었네요. 얘네들 역시 수급의 연속성을 확인할 수가 있고, 카카오, 카카오뱅크, 아톤. 아톤은 단일가에 들어갔습니다. 단일가가 16일 월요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로템을 안 봤네요. 현대로템도 방산주로 저희가 주목해야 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제가 일봉 위주로 보는 이유는 얘네들이 여기까지 올려놓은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 앞에 96,500원을 뚫으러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단타 매매자들은 이 일봉을 체크를 하면서 얘가 어떻게 움직여 주길 바라고 사람들의 심리가 어느 부분에서 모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한화오션 역시 기관 매수의 연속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얘는 외인 기관, 네. 그리고 한전기술 기관 매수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빠지지가 않으니까 지금 대부분의 원전주들도 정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무서울 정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쯤 올라가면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전일 코스피 지수가 많이 빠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고가권에서 버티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섹터도 한번 봐볼게요. 다른 테마들도. 한화솔루션, SK이토닉스, 달바글로벌, 얘도 역시 기관 매수의 연속성이 있는 신규주입니다. 외인도 들어와 있고 기관도 들어와 있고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SK오션플랜트, 얘도 일봉이 어디로 갈지 방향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긴 합니다. 예. CS 베어링, 이 정도까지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목요일 종가 베팅을 어떻게 했냐 하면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하루 일찍 들고 와서 조금 들어주길래 냅다 팔고 튀었습니다. 목요일날 얘네들이 움직임이 나와줘서 금요일 아니면 주말에라도 움직임이 나와서 이걸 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오전에 이렇게 바로 상한가를 갈 줄은 제 예상에는 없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손님이 와 계셔서 매도하고 잠깐 얘기 중이었는데 상한가 가 있더라고요. 주식이 항상 이렇습니다. 저도 뭐 항상 매매를 하지만 진짜 1% 2% 먹고 나서 뒤돌아보면 뭐 올라가 있고 손절 안 하면 쭉 빠져 있고, 저 역시 이렇게 항상 아쉬움 속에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쟁 관련 이야기를 해서 내용이 좀 무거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국제 정세가 우리 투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 중동 정세는 세계 경제에 기름을 붓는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상황을 정리하고 대응 전략을 짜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